바빌론이라고 하는 게 나와. 바빌론은 결국 로마를 얘기하는 거거든요. 자, 로마가 당시 엄청 컸죠. 교회는 어땠죠? 점도 안 됐다고. 근데 로마는 망했어요? 안 망했어요? 망했잖아. 근데 지금 크리스천 문화는 지금까지 연결되고 있잖아요. 저는 이게 복음의 능력이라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문화 변혁론이나 이거는 사실은 꿈 같은 얘기야. 나도 알아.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 가시는 걸 전 믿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런 면에서. 그러니까 무조건 할 수 없다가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해야지. 그렇다고 문화를 완전 배격할 수도 없고 적극 수용할 수도 없잖아요. 소극적으로 우리가 수용하는 부분들이 있어. 지금 우리가 뭐 예를 악기를 한다거나 여러 가지 이런 케이팝들도 이제 우리가 선교에서 수용하고 있잖아요. 이게 소극 수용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나아가서 우리가 그들을 변혁시킬 수는 없을까?